됐다.
오케이, 좋아.
됐어.
오케이.
어디, 여기 어디 보고 인사해야 되나? 여기?
아, 여기 보자.
여기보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대국남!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잠깐! 맞추고. 안녕하세요, 대국남.
대국남아의 인준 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대국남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국남아 인준 현민입니다. 오케이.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대국남아 인준!
안녕하세요. 현민입니다. 예.
이야, 저희가 또 이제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또.
아, 기맛다.
예! 어떻게 보면은 지금 4개월 만에 우리가 한국에 왔잖아요.
그죠.
4개월 만에. 근데 오늘 공항에 팬분들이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눈물이 날라 그래.
아, 원래 이런 컨셉 아닌데.
아, 괜찮아. 그런 컨셉 좋아. 프리하고 괜찮아.
여드름 났다. 오케이.
프리하고 괜찮고, 일단 저희가 4개월 만에 한국에 왔습니다.
그죠.
그죠?
한국에 온 이유는 따로 있죠.
그죠? 한국에 온 이유가 있죠? 저희가 대국남아가 이제 내일부터 이제 팝시클로 이제 유닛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활동. 그렇죠.
그죠? 미카, Jay, 가람, 그 세 명이서 이제 유닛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멤버들이 이제 유닛 활동을 하는데, 같은 대국남아 멤버로서 저희가 이제 응원을 해야 되죠.
그지? 응원을 해야지. 우리가 응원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 왜 PD 형도 지금 없고요.
보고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무작위로 그냥 연습실에 있는 캠코더라 지금 저희 차림도 보세요.
우리끼리,
지금 공항 갔다 와서 짐도 안 풀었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예.
아, <laughs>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또 팝시클 또 대국남아 유닛 또 우리 사랑하는 또 미카, Jay, 가람 군을 위해서 또 선물을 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1차적으로 우리가 방송국에 응원을 가는 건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쵸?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너무 기나? 알았어.
자, 그래서 응원법을 준비를 했어요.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니까요.
노래 연습하고 있어. 노래 연습하고 있어. 불러봐봐.
다시 다시 처음부터.
야, 덕진 일로 와봐. 덕진아!
야, 카메라 우리 잘 나오나 한번 봐봐봐.
아, 뭐 찍고 있어?
아니, 녹음해서 들어보려고.
우리 녹음.
뭐예요? 오랜만에.
Isn't she lovely?
아, 이제
연습하는데 좀 방해돼 좀 나가줄래? 아, 집중해야 하다가 좀 나가줄래?
나 노래하자.
노래하자.
아, 좀만 하고, 아, 임진이 학교에서.
왜 그래? 같이 노래하자 그러는데.
미안해, 내가 다시 해봐.
잠깐만 기다려. 형, 잠깐 부르고 있어봐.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아니. 물 마시고 오려고.
아, 놀래라.
나갔어. 문 잠그지 마.
상관없고, 아, 괜찮아, 상관없어.
의심한다니까, 잠그면?
네. 알면 어때? 뭐, 어차피 알게 될 거잖아.
아, 그래도.
자, 어쨌든 그래서 응원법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 본론을 준비해야 되니까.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다시, 예, 깜짝 놀랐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문을 잠갔고요. 응원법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그죠? 저희 또 대국남아 팝시클이 활동하는 노래 한여름날 눈이 내릴 때까지 너를 사랑해. 저희가 또 가사까지 또 몰래 뽑았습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좋은 그런 느낌의 곡인데 또 우리
자, 일단 제가, 인준아, 내가 한번 뽑아서 그냥 중요한 부분만 이렇게 써보고 이렇게 딱 이렇게 형광펜을 딱 그어놨는데.
저한테 제 것까지 이렇게 또 우리 현민이 형이 또 마련을 해줬습니다. 사실 이 아이디어가 이제 현민이 형이 먼저 저한테 제안을 했어요.
아, 그때 BTOB 활동할 때 이제 너무 이제 어렵다는 그게 말이 있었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 씻고 간단하게 한번 짜봤는데,
아, 맞다. 네, 일단은 현민이 형이 먼저 만들어 봤다고 하는데, 일단 말이죠.
이걸 한번 들어보자.
저희가 연습을 솔직히 한번 해봤어요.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이거 앞에 어떻게 하죠?
우리 목소리가 안 나. 대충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거 알아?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
나 그만 정도밖에 안 해봤어.
1, 2, 3, 4. 대국남아, 팝시클, 이수훈, 박현철, 우현민, 이인준, 전지환, 사랑해요. 이건가? 모르겠네. 아,
아침 햇살에 눈 뜨면 네가 나를
이수훈!
이수훈, 내가 볼게.
오케이.
널 위한 아침을 하지.
박현철,
치마를 입고 웃는 네 모습이 너무 예뻐. 그래서 행복해.
전지환! 우리 닮은 아이들 만나자. 한 달에 한 번은 여행은 꼭 가자.
이수훈! 박현철!
싸웠을 때도 하루는 넘기지 말자.
이거 뭘 해야 돼?
사랑해요.
전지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예. 형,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자. 이게
싸웠을 때도 하루는 넘기지 말자 천지환.
전지환! 오! 아, 이거네.
사랑하고
저희가 연습을 한 번밖에 안 하고 저희도 급하게 막 저희가 짠 거라 일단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말입니다. 자, 이게 간주가 나오고요.
나눠서 부르는 거야?
간주가 나옵니다, 이제. 자, 처음에 현민이 형이 노래를 해주실 거고요.
아, 노래 나오면 아니, 안 들릴 수가 있으니까.
먼저 응원 같이 하자, 그럼. 3, 대국남아, 팝시클, 이수훈, 박현철, 우현민, 이인준, 전지환, 사랑해요.
아침 햇살에 눈 뜨면 네가 나를 깨우고 너를 위한
박현철,
잊어.
아침을 하지.
박현철.
치마를 입고 웃는 네 모습이 너무.
얘기하세요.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는 응원법만.
하이.
자, 노래 안 하고 저희는 이것만 둘이 같이 응원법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인사드리고 노래 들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지금까지 대국남아의 현민.
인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중해서 이 팬분들이 이제 알 수 있게.
집중해서 자, 밝고 경쾌하게.
알지?
오케이.
네. 자, 이런 컨셉 아닌데, 근데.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요즘 카리스마 없어졌어.
5, 6, 7, 대국남아 팝시클 이수훈 박현철 우현민 이인준 전지환 사랑해요.
아침 햇살에 눈 뜨면 네가 나를 깨우고 나를 위한 아침을 하지.
이수훈 박현철
나를 입고 웃는 네 모습이 너무 예뻐. 그래서 행복해.
전지환 우리 닮은 아이들 만나자. 한 달에 한 번은 여행을 꼭 가자.
이수훈, 박현철,
싸웠을 때도 하루는 넘기지 말자.
전지환.
사랑해요.
아, 내가 한 게 맞아. 방금 내가 한 게.
아, 그런가?
고백하고 싶은 날 1분 1초 쉬지 않고 하고 싶은
그 말, 그 말, 그 말.
사랑해요. 뜨거운 태양이 식을 때까지 아니 한여름에 눈이 내릴 때까지 그대만을 사랑하겠어요.
<laughs> 자, 랩!
사랑해요.
하늘에 내려온 천사라고, 사막에 한 모금 물이라고, 세상에 나만의 그대라고.
노래 이제 하지 말자. 헷갈릴 수 있어.
오케이.
처음 봤을 때부터 너에게는 빠져버렸어. 여보야 자기야 손잡을래. 영원히 나와 함께 살래.
함께 살자!
안한 모습도 참 예뻐.
이수훈,
화장기 없는 네 모습이 더 예뻐.
박현철!
박현철.
까칠한 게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자, 내가 할게. 전지환, 사랑해요.
오직 그대만을
이제 여기는 편집이 된 상태고.
저희 편집할 거니까. 네.
만을 사랑하겠어요.
오케이. 이것만 돼 있네.
사랑해요.
내가 천사라 말하는 거 내 꿈속에 나타나버렸는 거.
Oh, love me, love me, baby.
죽어도 나는 wanting you. 내 사랑은 너 only you. 고장난 가슴을 고쳐줘. 내 곁엔 언제나 너야.
팝시클 짱!
사랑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내 사랑은 only you.
한 번 더.
고장난 가슴을 고쳐줘.
사랑을 같이 해야 돼.
내 곁엔 언제나 너야.
팝시클 짱! 사랑해요.
나를 걸고 약속할게요. 1분 1초도 쉬지 않고 사랑해요.
그대 그대
그대
나의 천사 저 별이 뜨지 않는 날까지 아니 서쪽에서 해가 뜨는 그날까지
이야. 아, 한국 와서 기분 좋다.
사랑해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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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Yeah.
좋아.